이천십육 년 일이죠. 어, 마을 콘서트를 시작하겠습니다. 덥죠?
네.
네, 원래는 야외에서 했어야 됐었어요. 야외를 못 빌려가지고 부득불 안으로 들어왔는데 덥지만 잠깐 하는 거니까 어, 그렇게 길지 않으니까 참아주시길 바랍니다. 아셨죠?
네.
리액션이 별로 없어. 아셨죠?
네.
오케이. 예. <laughs> 아유, 저 영림중학교 친구들 없었으면 어떻게 할 뻔했어. <laughs> 큰일 날 뻔했네, 아주 그냥. 자, 이게 첫, 어, 첫 순서는, 어, 짜라투스트라, 어, 공연팀의 무대입니다. 원래는 지금 배우들 두 명이 더 있어요. 여기 좀 보고, 어, 나 또, 나 또 엊그저께 수업했던 거 자꾸 생각나게 만들지 말고. <laughs> 어, 두 명이 더 있어요, 배우들이. 근데, 그, 저기, 경제생활상 <laughs> 돈을 벌러 지금 지방에 가 있기 때문에, 어, 어쩔 수 없이 여기 있는 네 명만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앞에 있는 여기 여배우와 그다음에 저, 이렇게 배우는 이렇게 두 명, 그다음에 여기 오른쪽에 선생님하고 저 왼쪽에 피아노 선생님, 여기 세션, 그리고 전기 기타 치시는 한 분이 더 계시고 남자 배우 한 분 더 계시고 이렇게. 네, 앉으세요. 아, 어른 보니까 반갑네. <laughs> 이렇게, 예. 이렇게 일곱 명이서, 아, 여섯 명이서 공연을 하는 자, 공연입니다. 그리고 이 공연은 그 시월 일일부터 십육일까지 그 대학로에서 공연을 할 예정이에요. 오늘은 그래서, 어, 노래만 추려가지고 노래만 순서대로 쭈르륵 할 거예요. 노래만. 연기는 다 빼고, 연기는 다 빼고. 그래서 제목이, 어, 짜라투스트라입니다. 짜라투스트라. 짜라투스트라가 뭔지 알아요?
아니요.
모르죠? 그 저게 뭔 뜻이지? 원래는 조로아스터교 그, 그 말을 따오는, 어, 그 말인데, 그 니체라고 혹시 알아요?
아니요.
어, 그러면 <laughs> 그 책이에요? 어, 책 이름이에요. <laughs> 책, 책.
책이에요.
책 이름이 짜라투스트라는 이렇게 말했다. 아마 어른도 읽어본 사람 별로 없을 거예요. 예, 저 옆에서 누가 풍, 풍문으로 얘기했던 거 빨리 하라고 지금 막 그러는데 시간이 없는 관계로 빨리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첫 곡입니다. 첫 곡. 첫 곡은 이 관객들하고 같이 함께 부르는 노래예요. 자, 시작하겠습니다. 어, 햇살 바람 나와 너 이런 곡입니다. 박수!
박수! 바람의 말 드러나 볼까요? 바람 타고 날아다닐까요? 오늘은 바람 쐬보는 겁니다. 불어 불어 바람 불어오네요. 파당 파당 바람 소리 기분 좋아요. 서쪽에서 뜨는 해 될까요? 놀란 바람 표정을 볼까요? 오늘은 해 돼보는 겁니다. 그림자도 총총 반겨 나와 주네요. 길납작한 해와 춤을 추네요. 어떤 것도 되는 당신 보세요. 그럴 수 없다는 말 모두 잊어요. 어떤 것도 우린 될 수 있어요. 그럴 수 없다는 말 모두 잊어요. 빗바람을 불어볼까요? 바람의 말 느껴지네요. 햇살 바람 나와 너 같아요. 지평선도 아주 가까이 와 있네요. 햇살 바람 나와 너는 노래를 불러요. 어떤 것도 되는 당신 보세요. 그럴 수 없다는 말 모두 잊어요. 그 어떤 것도 우린 될 수 있어요. 그럴 수 없다는 말 모두 잊어요. 예, 이렇게 시작되는, 어, 이렇게 시작되는 조금 경쾌한, 경쾌한 노래입니다. 이제.